자, 시작을 해봅시다. 이거 옷 빨간 색깔 같은 건 없나? 흰 색깔 너무 질려 이제. 좀 색다른 게 필요해. 일단 나가야지. <clears throat> 빰빠밤 빠라바밤 빰빰. 자, 다들 모여주세요. 집 앞으로 모여주시고, 네, 총질이나 헬기 같은 거 안 타고 와주세요. 레벨이 이백이 넘어? 와, 지티에이를 얼마나 하면 레벨이 이백이 되는 거지? 지금 최고 레벨이 몇이야, 지티에이? 그런 거 모르나? 음. 아, 누군가 왔어. 여우, 제일 먼저 온 사람이. 니마, 니마, 니마 일로 와봐요. 님 닉네임 뭐임? 님, 닉, 삿대질 하지 마시고, 저, 초면에 삿대질 하신 거예요? 물론 저도 하긴 했지만은, 닉네임 뭐라고요? 독고? 독고야, 독고? 아, 왜 이래?
I'm so into this paleo diet.
아, 레벨 천이 있어?
Roadkill, berries, take a shit every hour.
설마. 슬슬 모이는데? 어, 잠깐만, 저기 현상금 걸린 애 있다.
They made ale back then, right?
현상금 걸린 사람이 이쪽으로 오고 있는데? 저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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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다. 개빠른데? 이야, 어, 뭐야? 가자! <laughs> 야, 누가 난지 모르, 모르겠는데, 이거. 예. 이러고 이제 슬쩍 내리면 지 혼자 가겠지? 어, 오, 아는데. 오케이. 점프해서 피해주고 안되고. 음.
<laughs> Finally, some phone time with my effing manager.
Finally.
Dang!
Damn. 딴 데 가자. 야, 비켜봐. 야, 나와봐. 야, 야, 내려. 다 내려. 엔진 소리 들리게 하지마. 다 죽여버리겠어. 죄다 하얀색 옷 입고 하자고? 아, 아니야. 그거 너무 개성이 없어. 아, 전부 다 같은 복장하고 나 찾기? 내가 다 알지 않을까? 야, 다 차 내려라. 싸우지마. 차 내려. 하지마. 다 따라와. 이씨, 뒤질러. 또 시작이야. 바로 내보낸다.
보자, 이 녀석들의 평행 감각을 한번 실험해봐야겠군. 따라와봐. 일로 와봐. 허! <laughs> 한 명 탈락? 어, 비켜봐. 밀지 말고 나 따라와봐. 이렇게. 올. 이런 거 못하는 애들도 많던데. 오, 잘 따라오는데. 이요, 아, 맞다. 오! 오! 어, 내가 위험했다. 개쩌네. 자, 여기 대기. 멈춰. 일렬로 쭉 서있어, 이제. 여기 온 순서대로 쭉 서있어. 알았어? 내려오지 마. 알았지? 나 잠깐 내려가 있을 테니까 내려오지 마. 거기 있어, 그러고. 다른 사람들도 속속들이, 오케이, 뛰어오네. 아, 떨어졌죠? 거기 그러고 있어. 다른 사람들 그 다 데려올 테니까 그러고 있어. 움직이지 마. 그래서 지나가는 걸 봐야겠어. 누군가 막 빠르게 지나, 어, 오는데. <laughs> 어, 오고 있어, 오고 있어. 어, 빨리 지나. 에이, 떨어졌잖아, 이 멍청이들아. 가봐. 쭉 일렬로 가봐. <clears throat> 쭉 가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잘하네. 좋다, 좋다. 자, 일렬로 와주세요, 여러분. 봐봐, 이렇게 못 가는 사람 있다니까? 이게 센스가 없는 거야, 이게. 이게 은근 힘든 사람들이 몇 있어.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얼마나 센스 없어. 어? 이거 봐. 저렇게밖에 못 가, 저렇게밖에. 어? 야, <laughs> 미친, 여기서 그렇게 올라가는 새끼들도 있잖아. 아니. 야, 뭐 터졌다. 터트리지 마라, 진짜. 블락버스터 니들끼리 만들지 마라고 했어, 내가. 자, 애들 줄줄 오고 있어요. 그쵸? <clears throat> 자, 여러분, 거기서. 와, 뭐야! <laughs> 미친. 뭐야, 방금. 대단하잖아, 방금. 자, 경찰 부르지 마시고, 음, 일렬로 서주세요. 할 게 있습니다. 아, 이게 떨어지지 마. 다 올라가 있어, 빨리. 따따따, 따따따, 자, 움직이지 마세요. 이거 붙여놓을 거 여러분들한테 이거 지금 안 터뜨릴 거고 가만히 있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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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내 말 끝까지 들어. 올라가 있어, 올라가 있어. 올라가 있어. 어, 이거 지금 이건 테스팅이야, 테스팅. 오케이. 오케이. 점착 다섯 개가 최대야? 그렇구만. 올라가 있어, 올라가 있어. 야, 여기, 야, 여기 도중에 빵꾸 난 거 빨리 올라가. 메꿔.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의 단합력이 얼마나 뛰어나냐에 따라서 어, 터지고 안 터지고를 제가 하겠습니다. 자, 빨리 채워주세요. 공간, 빈 공간 채워줘. 떨어지지 말고. <laughs> 야, 거기 앞으로 메꿔. 쭈르륵 다 메꿔. 보고. 대머리 아닌 애들이 있어? 이거 안 올라가는 애들 뭐냐? 야, 거기 나, 남아겟? 남아겟 빨리 올라와. <clears throat> 조직 신청은 제가 받아주는 게 아닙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 관할이 아니에요. 네. 어, 거기 안전할 거라 생각하지 마라. 오케이. 야, 앞에 땡기라니까? 티모시 앞에 땡겨. 쭈르륵 땡겨. 빈틈없이 쭉쭉쭉 다 와, 다 와. 여기도 못 올라와서 어떡할 거야 이게. 스탠바이가 벌써 몇 분째야. 야, 정말 이거 바보들이네 진심. 오케이. 자, <laughs> 일단 여기 맨 앞자리 파워, 파워드워크, 파워드워크님, 파워드워크님 대답해주세요 채팅으로. 네, 일단 문제를 드릴게요. 어, 구 곱하기 육은 일단 몸풀기다. 어, 맞췄어. 오케이, 맞췄어. 자, 그 다음에 노루, 노루님. 자, 노루님. 아, 이걸 못 맞추는 애도 있어? 극혐이네. 음. 네, 미국의 수도는?
노루님, 알려주지 마야. 그런 거 알려주면 어떡해. 아, 검색 안 돼요. 빨리 대답하세요. 아, 아, 여기서 이걸 말아먹나요, 이렇게. 아, <laughs> 뭐 하는 거죠? 네, 방금 건 아니었죠? 뭡니까, 저게? 아, 너 지금 내 발 걸었어? 야, 나 몇 명 죽였냐? <laughs> 다 죽였네.
Oh my god!
자, 좋아요. 다 모여보세요. 뭐야, 이거는.
No way!
아, 아, shit the fuck. 자, 이리 와보세요. 일단은 조금 여기서 자신이 불도저를 가지고 올 수 있다.
Seriously? What's with the tooth?
불도저. 아이, 미친, 또 불도저를 가지고 올 수 있다. <clears throat> 다녀와 보겠다고? 알았어. 그러면 불도저를 가지고 나인대로 와봐요. 와주세요. 누군가 구해가지고 와주세요. 제가 불도저를 한번, 아, 덤프트럭 말고, 덤프트럭 말고 불도저를 최대한 많이 구할 수 있도록 구해가지고 저한테 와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저도 자리를 옮길게요. 이제 별이 두 개나 떴네. 일단 새로운 인생을 살아야겠구만. 어서 나를 바랄라. 됐다. 자, 내 차를 꺼내고 이동을 할 겁니다. <clears throat> 애들 스쿠터 타게 하고 올까? 아, 미친, 마티즈도 있네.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들 전부 다 개인 차량 스쿠터로 바꿔주세요. 불도저 구하러 가시는 분 말고 스쿠터로 오세요. 스쿠터. 스쿠터 동호회 갑니다. 아시겠죠? 차 안됩니다. 오직 스쿠터예요. 그런 저급 차량 없어? 뒤질래? 스쿠터가 얼마나 고급 차량인데.
자, 스쿠터 모아가지고 저희한테 오시면, 오토바이 안 돼요. 그, 그런 거 안 됩니다. 없으면 사세요. 얼마 안 해요, 스쿠터. 음, 스쿠터 사서 오세요. 얼마나 한다고. 돈 많은 사람들이 말이야. 아, 시민 거 뺏어, 어, 오케이, 됩니다. 시민 거 뺏어오는 건 좋은데, 대신 경찰을 달고 오면 안 되겠죠? 죽일 거예요. <clears throat> 여기 근처에 테니스장이 있지 않나? 아, 골프장이 있네. 저 새끼가 지금 마다. 암튼. 오, 그렇지. 야, 이거 봐. 야, 좋아. 좋은데. 가자. 여기 골프장으로 한번 들어가 보고 싶은데. 들어갈 수 있나? 저기 동호회 여러분들, 여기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이 있나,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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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낮에 열려, 이게? 아, 들어갈 수 있는 방법 있어? 안내 좀 부탁드릴게요. 돌아서 들어가면 돼요. 아, 야, <laughs> 미친. 야, 진짜 동네 마실 나온 아저씨 등 보는 것 같다. 저거 봐, 보여? <laughs> 할배요. <clears throat> 아, 여기, 여기구나. 음. <clears throat> 이야, 아, 여기 접대 거기네. 어, 미안. Sorry. Sorry, sorry. <clears throat> 여기 접대 멀티하다가 그 비명소리 들려가지고 들어간 데 아닌가? 여기 못 오는 사람 꽤 있을 텐데. 여기 좀 탐험해보자. 여기가 벙커겠지, 여기가? 어떤 여자 울음소리 나와가지고. 뭐야 이거, 파괴의 군단. <laughs> 뭐야 이거. <laughs> 네, 뒤에 같이 탔구만. 음, 죽고 싶냐? 적당히 해라. 야, 발로 안 차죠? 그래, 뭐 골프장도 뭐 별거 없네. 이게 막 이렇다 할 놀거리가 있을 것 같진 않아. 어? 와! 이거 스쿠터로 해봐야겠다. 야, 모두 모여. 모두 모여. 이리 모여. 일단 내가 시도해보겠어. 간다. 허! 이씨.
그거 해보슈. 해봐. 와봐. 자, 아무나 와보세요. 절대 못하 이거. 스쿠터. 야, 좀 더 뒤에서 해봐. 뒤에서, 뒤에서. 속도 내서. 그렇지. 어, 안 되고. <laughs> 절대. <laughs> 오, 씨발. 오! 오! 이야. 다시 해봐. 한 번 더 보여줘. 어떻게 했어? 다 죽었네. 어, 스쿠터 다시 살리세요. 음, 스쿠터 빨리 다시 살리시고, 여러분. 배달시키세요. 네. 한 번 더 보여줘. <clears throat>
Morse Mutual Insurance, how can we help you? I'll look into it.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간다. 아! 너 아까 어떻게 했냐? 어떻게 왔지 저거? 스쿠터가? 님들 일로 와봐요. 여러분, 그 탈락하신 분들 전부 다 일로 와서 여기 막아주세요. 여기 난이도 올려, 난이도. 자, 다음 스쿠터 준비. 뒤에 막아. 밀지 말고 막어, 막어, 막어. 막어. 저 미친. 아니, 뭐 하는 거야, 거기서. 멍청이들아. 자, 스쿠터 도전자 여러분. 거기 넘어주세요, 저희를. 예. 아, 멈칫하는 도전자. 이 차 시도. 자, 과연. <clears throat> 과연. 아, 뭐 다치도 않아. 빌어먹을 거, 이거. 안 돼, 이거. 뭐 하는 거야? <laughs> 아니, 기다려봐. 따따따따라따따. 어, 다음 도전자 없나요? 없어요? 야, 다음 차다 저거. 차는 안 돼. 차는 우리 그냥 죽이려고 하는 거잖아. 어? 님들 여기 있어봐요. 당신들 여기 다 있어. 여기 다 있어. 아니야, 거기 다 서 있어. 아까처럼 그러고 있어. 내가 차로 가볼 테니까 당신들의 그 힘으로 나를 못 넘게 막아. 오케이?
거기 막고 있어. 인간의 힘을 보여줘. 야, 다 꺼져 거기. 야, 나와 나와. 꺼져 꺼져. 너네 다 절로 가 서있어. <laughs> 다 서있어. 아, 뭐야. 이런 쌍. 총 쏘지 마라. 자, 여러분 거기서 과연 저를 막을 수 있을지. <laughs> 뭐지? 뒤집하고 이게 죽고 싶냐? 아, 스쿠터 한번 도전해. 갖고 왔으니까. 어, 기특해 기특해. 어, 스쿠터 일단은 먼저 도전 도전! 응, 안 되고요. 자신의 스쿠터가 <laughs> 있다. 도전. 도전 한번 해보세요. 갑니다 갑니다. 야, 이거 진짜 스쿠터를 못 넘냐 이거? 절대 안 되나? 오케이, 일단 또 오나요 스쿠터? 더 있나? 도전자? 아, 왔다 왔다. 저기 또 온다. 오케이 오케이. 가봐 가봐. 도전! 너 저기 넘어. 자, 여기 찍고 있을게. 아까 그 사람 어떻게 넘었지? 어디 갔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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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파이어! 저건 실패죠 거의. <laughs> 내가 원했던 게 이거야. <laughs> 야, 도전 다시 해 그거. 스쿠터는 이쪽을 넘던가 아니면 바다로 들어가던가 둘 중 하나야. <clears throat> 탈락했으면 저희가 서있어. 이런 미친. <laughs> 좀 이따 단체 다이빙도 한번 해봐야겠구만. 아, 아까 어디 갔어? 한 명. 한 명 어디 갔어? 아, 저기서 오나요 지금? 엄청난 추진력을 받고 오는데? 자, 옵니다. 와요 와요. 오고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자, 그렇죠. 넘어가요 넘어가요. 지랄. 네, 아니고요. 어, 다음 스쿠터. 그렇죠. <laughs> 미친. 아, 절대 안 되나 이거? 저렇게 막고 있으면? 스쿠터 암만 지랄해도 안 되는 건가 이거? 자, 나머지 이분들 전부 다 저쪽 넘어가셔서 어, 고기방패가 되어주세요. 이제 슬슬 자동차 실험 들어갑니다. 일단, 어, 일단 첫 번째 실험차는 이걸로 해야겠는데? 아니야. 이 차 기부해서, 기부하세요. 네. 기부하시고, 일단 여기 이상한 차로 가보겠습니다. 자, 님들 거기 쌈박질 하시는 분들 깝치지 마시고, 어, 붙어주세요. 저 갑니다, 이제. 자, 막아주셔야 돼요.
간다잉. 추진력을 한 이 정도까지 해놓고, 어! 자, 졸라 꾸려 이거. 씨. 아니야. 바퀴 다 터져가지고 이거. 자, 갑니다. 아, 잠깐만, 이거 자동차 이거 이쪽으로 안 가는데? 아이씨. 바퀴를 왜 터뜨린 거야. 간다. 간다. 야. 허! 아니, <laughs> 진 이걸 이렇게 넘네? 뭐야, 근데 스턴트 실패래. 다시 해봐. 야, 기다려봐. 이거 너무 높게 뛰었어. 내가 적당한, 적당한 속도를 내가 가지고 올게. 이 쓰레기차 버려. 갖다 버려, 이거. 다시 서봐. 내가 저 차로 다시 해볼게. 내가 왜, 내가 이 사람 죽인 적 없는데 왜 내가 죽였다고 뜨는 거지? 뭐지? 자, 다시 서주세요. 나와. 아, 비켜. 어, 스쿠터 도전자 나왔습니다. 야, <laughs> 어, 스쿠터 도전자 만나보고 갑시다. 어, 야, 스쿠터 도전자 속속들이 오고 있어. 그렇지. 야, 자기가 스쿠터를 한 번 더 도전하고 싶다. 가져와, 가지고 와, 가지고 와. 가지고 오세요, 가지고 오세요. 나머지 분들 거기 서 계시고요. 어, 서 계시고. 어, 스쿠터. <laughs> 계속 와, 쭉쭉 와. 아, 그건 안 돼, 그건 안 돼. 어, 방금 거 쓰레기잼. 그거 아니야. 자, 갑니다. 어!